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다문화 사회의 인권교육 저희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강의입니다. 어, 삼월 일 일이 화요일이고요. 저희 강의가 화요일에 배정되어 있는 관계로 어, 삼월 이 일부터 선생님들 개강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클래스에 안내해 드렸던 것처럼 별도의 뭐 보강 이런 건 실시하지 않고 그 다음 주 화요일 삼월 팔 일까지 이제 이 클래스에 탑재되어 있는 이 간단한 오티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여섯 분 선생님이 지금 현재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출석을 부를 테니까 자기 이름이 누락되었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면 어, 공지사항 댓글란이라든지 아니면 또 제가 개인적으로 이메일 혹은 그런 전화번호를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통해서 좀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수영 선생님, 김경아 선생님, 김성진 선생님, 안혜원 선생님, 이주희 선생님, 와타나베 사쿠라 선생님, 이렇게 여섯 분 선생님이 신청을 해주셨고, 어, 다섯 분은 이제 삼 학기 차시고 한 분은 일 학기 차시더라고요. 아마 이게 전공에서는 학기별로 듣는 과목이 정해져 있는데 정확하게 신청을 하셨는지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저희가 오늘 오티를 하면서 나중에 이론 강의 이후에 선생님들께서 뭐 과제, 막 그 주교재에서 정하실 파트에 대해서도 오늘 바로 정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또 수강 정정하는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뭐 대학원 전공 수업의 경우는 웬만해서는 정정을 안 하시지만 빠지는 분은 없는데 다시 추가로 좀 들어오는 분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표하시게 될 부분까지 오늘 선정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오티라고 하는 그 말에 알맞게 간략하게 이번 학기에 어떤 방식으로 강의가 진행될 것인가 소개하는 정도로 오늘 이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여섯 분 선생님이 지금 신청해 주신 상태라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오리엔테이션 계획을 해보았고요. 제가 이 클래스에 보면은 강의 자료에 파워포인트 자료 하나 만들어 드려서 탑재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파워포인트를 화면에 띄우면서 제 목소리만 입히면서 한번 강의를 제작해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인데 저는 선생님들을 직접 못 보더라도 선생님들께서는 강의 진행하는 사람의 이제 직접 한번 보는 게 훨씬 효과적으로 다가오실 것 같아서 이렇게 직접 찍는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어, 선생님들 출석을 불렀으니까 이제 저도 한번 소개를 해 보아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서울교대 석사 과정 선생님들이시기 때문에 대부분 초등학교 학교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다문화 교육 전공을 이번에 삼 년째, 어, 일 학기 때만 다문화 교육 전공에서 출강을 하고 있는데요. 삼 년째 강의를 하면서 수강하시는 선생님들 구성을 살펴보니까 꼭 초등학교 선생님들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유치원 교사 선생님들도 계셨고, 그냥 사회에서 직장이라든지 단체 활동하시면서 다문화 교육에 관심이 있어서 여기에 진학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 다문화 교육 전공 자체가 이 전공 수강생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좀 넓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어, 저도 학교 교사이긴 한데 저는 이제 중등학교 교사입니다. 중등학교 교사이고 가르치는 과목은 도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범대학교 윤리교육과를 나왔고요. 전공한 것도 윤리학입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는 서울교대에서 다문화교육 전공 강의를 하고 있고, 이 학기 때는 서울교대의 윤리교육 전공 강의를 이렇게 퐁당퐁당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고요. 어, 물론 그것과 함께 지금 중학교에서도 학생들 도덕 수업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 강의 계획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보시다 보면 조금 특이한 사항이 있었을 거예요. 어, 저와 같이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시죠. 강의 정보, 다문화 사회의 인권교육, 교육 전문 석사 이천이십이 학년도 선생님들 보통 삼 학기차 선생님들이 대부분 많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전공 선택이고요. 화요일 십, 십일, 십이 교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주로 사전에 이제 영상을 찍어 가지고 그것을 선생님들이 정해진 시간 내에 보는 이런 이론식 강의 형태로 많이 운영될 것이기 때문에 꼭 이 시간에 실시간으로 들어야 될 그런 부담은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강의실이 보면 지금 비대면 십칠 이렇게 돼 있죠. 어, 이제 강사진들 대상으로 해서 어떤 방식으로 강의 운영할 건지 설문을 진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코로나 상황을 지켜보면서 비대면으로 진행하다가 상황이 가능하면 이제 대면으로 병행을 해서 한번 진행해 볼까 한다 이렇게 했는데 강의실 자체가 배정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비대면 십칠, 아마 이번 학기는 쭉 비대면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말씀드렸던 제 이름은 정결입니다. 초등윤리 인성교육 소속 강사이고요. 어, 중등 도덕교사이기도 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강의 개요 및 목표. 사실 이 내용 자체는 강좌가 제일 처음 만들어져서 커리큘럼이 생길 때 짜여졌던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떤 방식으로 강의를 이끌어 나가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크게 담겨 있지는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도 제일 처음 커리큘럼에서는 어떤 내용을 구현하고자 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교육 개요. 본 과목에서는 대학원 다문화 가정교육 전공 교사들로 하여금 다문화 교육에서 강조되고 있는 인권의 문제를 다방면에서 조망해보고 초등학교에서 인권교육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는 데 있다. 인권이라는 것이 조금 중요한 무게중심이 놓여 있죠. 이를 위해 천부적이고 근본적인 도덕적 권리로서 인권이 갖는 의미와 특성, 그리고 인권의 일반적 내용과 함께 다문화 교육과 관계가 깊은 평등권, 교육의 권리, 문화의, 문화적 권리로서의 인권의 내용을 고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목 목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과목은 다문화 사회와 다문화 교육, 다문화 가정과 다문화 학생의 이해, 다문화 교육의 이론과 실제 등을 살피고 인권 개념에 대한 보편적 이해와 함께 그것의 다문화 교육의 적용에 있어서의 시사점을 고찰하는 것을 통해 전공 교사들의 다문화 사회의 인권교육 역량을 증진시키는 것을 그 목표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강의 방법이라든지 핵심 역량이 나오고 있고요. 선생님들이 조금 관심을 가지고 보실 만한 내용은 여기 학습 과제 부분이죠. 어, 보통 대학 내지 대학원에서 정해져 있는 고사 기간이 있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이 있는데요. 어, 저희는 그 기간에 아무래도 대학원 선생님들께서 필기 시험을 치는 건 조금 어, 선생님들 공부하시는 그런 내용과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고서의 형태로 대체하고 그때는 선생님들이 이제 재충전하시는 그런 시간으로 그렇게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간 보고서, 주 교재의 내용 요약 및 토론 주제 개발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인권 관련, 이게 중간고사를 대체하는 겁니다. 음, 주교재 나와 있습니다. 학교 다문화 교육론, 저희 이제 서울교대에서 다문화 교육 전공 관련되어 계시는 여러 교수님들께서 만들어주신 그런 책이고 유익한 내용들이 잘 담겨 있기 때문에 중간고사 이후 기간 강의를 진행하는 것은 여기에 있는 여러 챕터들을 선생님들이 나누셔서 요약하고 토론할 거리를 붙이셔가지고 그런 내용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보고서, 어, 중간고사 전까지 선생님들께서 이 내용을 준비를 해주시면 중간고사 이후에는 주교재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수강 정정 기간이 끝나고 강의 인원수가 확정이 되면 직접 강의실에서 뵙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 좀 원하는 챕터로 이렇게 배정하기가 수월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저희의 여건이 그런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저희가 다루고자 하는 단원을 출석번호 순서대로 제가 임의로 배정을 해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공지사항란에 각 선생님들께서 어떤 챕터를 담당하시게 되는지, 요약하는 양은 어느 정도로 하시면 되는지, 토론거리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시면 되는지 추가적으로 공지사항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학습 과제 하나가 더 있는 것이 이제 기말고사 대체 과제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전반부에 인권과 관련한 이론 강의를 하고 후반부에 다문화 교육과 관련한, 물론 인권과 접목시키려고 하는 어, 선생님들의 페이퍼 활용하는 그런 세미나 형태의 강의를 운영해 볼까 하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일, 이 부가 다 끝난 다음에 조금 새로운 형태의 선생님들이 한번 저희 강의 속에서 많은 부분을 할애할 수는 없긴 하지만 제가 다문화와 관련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요즘 교육에 있어서도 뇌과학이라든지 신경과학 이런 것의 연구 성과를 많이 활용하고 있잖아요. 어, 신경과학의 연구 성과를 많이 활용하고 있는 조너선 하이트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책인데요. 여기 바른 마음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조너선 하이트. 바른 마음이라고 하는 책의 서평을 작성하시는 걸 기말고사 과제로 하려고 합니다. 어, 사실 삼 학기시기 때문에 이제 논문에 대한 압박 이런 것도 조금 가지고 계실 수 있겠죠. 그래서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책이 조금 두껍거든요. 전체를 다 읽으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서평을 할 때도 어, 이 책의 일부분, 특히 이제 다양한 문화적 관점의 차이들이 신경과학 입장에서 어떻게 생겨날 수 있을지 조명하고 있는 이 책 중에서도 부분이 있습니다. 그 정도만 읽고 쓰실 수 있게 어, 바른 마음의 어떤 부분을 읽고 서평을 쓰시면 되는지 역시 기말 보고서 쓰시기 전에 제가 다시 한번 공지사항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 교재 및 참고 문헌에 보면 여러 가지 책들이 나와 있긴 한데요. 구입을 해서 보시면 제일 좋겠죠. 어, 그래서 꼭 구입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 이 두 권이 되겠죠. 어, 중간고사 이후에 활용하게 될 학교 다문화 교육론, 그리고 기말고사 대체 서평을 쓰시기 위해서 이제 읽으셔야 되는 바른 마음, 뭐 구입을 하시든지 아니면 뭐 도서관에서 대출을 하시든지, 또 선생님들 같은 기수 선생님들이시기 때문에 한 권을 사서 이제 복사해서 같이 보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편하신 방식으로 이제 원고만 본인이 확보한 상태에서 수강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면 주교재에 학교 다문화 교육론 말고도 이제 윤리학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잖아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학교 도덕교사이고 저 학위도 윤리학으로 받았습니다. 저는 한국교원대에서 박사를 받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다문화 교육 전공에 있어서는 지금 석사과정 선생님들 그 프로페셔널한 지식에 오히려 제가 더 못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서 제가 세 번째 이 강의를 맡고 있고, 처음 했을 때부터 생각했던 것이 내가 강점을 가질 수 있는 부분에서 다문화와 접목시킬 수 있는 그런 맥락에는 무엇이 있을까? 저는 아무래도 윤리학 전공이기 때문에 윤리학적 관점에서 다문화 교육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이론적 배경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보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담겨있는 책이 윤리학이고요. 아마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대단하시잖아요. 모든 과목을 그렇게 다 아는 거 저는 굉장히 부럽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도 윤리학, 뭐 동양, 서양 윤리 이런 내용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또 제 수업이라든지 강의에서 이론 내용으로 말하는 것 중에 어 저거는 학부 때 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내가 깊게 공부를 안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 까먹거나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다. 지금 앞에서 강의하고 있는 저 사람이 말의 내용이 정확하게 어떤 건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 이런 관심이 있는 분이시라면 윤리학, 옳고 그름의 발견, 이 루이스 포이만과 제임스 피저가 지은 이 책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맥락입니다. 반드시 구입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참고 문헌에 보면 저희가 바른 마음이라는 책은 서평을 쓸 거라고 했고요. 어, 강의 도중에 이제 전반부에 신경과학과 다문화를 조금 이론 강의로도 다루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는데, 그때 옳고 그름, 조슈아 그린이라고 하는 이 사람 저서 내용을 통해 가지고 한 주 정도 신경과학과 다문화 교육을 연결시키려는 그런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책도 관심 있으시면 당연히 사는 게 좋죠. 책을 많이 사는 걸 말릴 이유는 없으니까요. 어, 제가 이 조슈아 그린 관련해서 논문을 쓴 게 있어서 그 논문을 아마 자료실에 탑재해드리고 논문 내용 통해 가지고 강의를 진행할 계획이기 때문에 뭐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하다, 이런 선생님들은 책을 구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논문 읽어보고 지금 강의하는 선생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흥미가 있다. 내가 다문화 교육 관련해서 더 공부하고 향후 뭐 학위 논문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강학생 참고사항 이렇게 해서요. 코로나 감염병 예방을 위해 비대면을 원칙으로 강의하되 추후 상황에 따라 대면과 혼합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대면과 혼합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는 그 제가 제일 처음 강의 계획서 입력하던 시기에 넣었던 건데, 지금 현재는 강의실 자체가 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학기는 쭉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전반부에는 인권과 관련한 이론 강의를 진행하고 중간고사 이후 후반부에는 주 교재를 활용한 발표 및 세미나 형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애 학생 관련한 지원이 나와 있는데요. 혹시 지원이 필요한 선생님들 있으면 개인적으로 저한테 말씀을 하시고요. 제가 이제 개강하는 주 정도 되면 그 웹에 올라와 있는 선생님들 전화번호 통해 가지고 어, 오티 강의 수강하시라고 전체 메시지를 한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메시지 통해 가지고 저한테 요구 사항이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니까 이제 그 일본 선생님이 한 분 계신 것 같더라고요. 혹시 수강하는데 어려움이라든지 요구사항 있으시면 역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중요한 건 이제 주차별로 어떻게 강의가 이루어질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선생님들 그 나누어 드린 피피티 자료에서 두 번째 페이지고요. 그리고 저희 강의 계획서 제일 마지막 강의 내용 주차별 여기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크게 나누어 보자면 중간고사 이전과 중간고사 이후로 구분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고사 이전에는 인권의 문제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인권이라고 하는 건 물론 교육 자체에서 중요한 것이고 다양한 과목에서 인권에 대해서 많이 다루겠지만 제가 좀 관심이 있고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윤리학의 입장에서 인권을 어떻게 다루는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들어가면 조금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윤리학과 다문화 교육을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지 제가 이 년 전에 처음 서울교대 다문화 교육 전공 선생님들과 만나서 강의 진행하면서 그때 진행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그 굉장히 좀 제 나름대로는 뜻깊다고 생각하는 논문을 하나 썼었거든요. 그 논문을 바탕으로 윤리학과 다문화 교육을 연결시키는 이런 논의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꼭 이 주차별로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들께서도 많은 수업 들어보셨겠지만 좀 더 길어지는 수도 있고 짧아지는 수도 있습니다. 윤리학과 다문화 교육이 보면 크게 중요한 챕터가 세 가지 정도 제가 생각을 해서 길게 하면 이 주 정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주. 그 다음 이제 인권, 인간 존중과 관련한 동서양의 입장을 나누어서 살펴보는 것을 진행할 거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중간고사 들어가기 전에 한 주 정도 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신경과학과 다문화, 어, 조슈아 그린의 제 논문 쓴 내용 좀 소개해 드리면서 다문화 교육과 신경과학을 연결시키는 그런 논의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특히 동양에서는 유교와 불교 위주로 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유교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제 강의하면서 선생님들께서 머리 식히시기 위해서 재미있는 영상, 또 유교에서 인간의 선함, 맹자 이런 거 떠오르시잖아요. 그거 관련한 좋은 다큐멘터리 영상이 있더라고요. 이번 학기에 그거 하나 정도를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서양에서는 칸트와 롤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칸트가 이성을 중시하는 그런 사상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써져 있진 않지만 이성을 중시하는 입장을 이제 그 이전부터 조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서양 고대 그리스 아테네 뭐 소크라테스, 플라톤 다 다룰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리스토텔레스 정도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칸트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롤즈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요. 이 정의, 인권, 저희 책에서도 보면 강의 개요에서도 평등의 문제 이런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잖아요. 정의라든지 평등의 문제를 조금 개괄한 다음에 현대적 의미에서 정의, 이 논쟁에 굉장히 불을 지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리고 이후에 또 우리나라에서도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마이클 샌델, 정의란 무엇인가, 거기서도 롤즈에 대한 비판에서부터 그런 논의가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의라든지 인권에 대한 논의 선생님들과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서양은 아리스토텔레스, 칸트, 롤즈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 신경과학과 다문화 간략하게 한 다음 이제 중간고사 이후로 넘어가면, 여기는 지금 현재는 저희 주교재에 있는 챕터들을 그냥 임의적으로 넣어둔 거고요. 꼭 이 내용을 다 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바로 들어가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앞에 그냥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뒤에 다문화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그것이 바로 다문화 인권 교육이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사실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는 노력은 수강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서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하나의 화두를 던져 드리는 거죠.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뒷부분은 선생님들께서 다문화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실 건데, 둘을 연결시킬 수 있는 좀 학술적인 논문 두 편 정도 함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문화 인권 교육이라고 하는 표제어로 되어 있는 학술 논문 두 개 정도를 보면서 인권과 다문화 교육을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 것인가 선생님들께서 고민해 보신 다음에 학교 다문화 교육론 이 책에서 각자 담당하게 되는 챕터, 거기서 자기가 담당한 부분을 충실하게 요약을 하신 다음에 그 챕터의 내용이 어, 다문화 교육론이기 때문에 다문화, 당연히 다문화 교육적인 의미라든지 함의는 있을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챕터의 내용이 인권교육, 다문화 인권교육의 맥락에서 어떤 함의를 가질 수 있을지 좋은 의견을 제시해 보시는 것, 이것이 하나의 토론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 교재 진행할 땐 자신이 담당한 챕터의 요약 플러스 그 담당한 챕터 내용을 어떻게 다문화 인권교육의 맥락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 자신의 견해를 밝혀보는 것까지 이제 페이퍼를 만드시면 그게 과제의 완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주차별로 되어 있는 내용이 있지만 꼭 이 챕터는 아닐 수 있으니까 제가 추후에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저희가 강의를 진행하면 선생님들께서 발표하시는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토론을 진행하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이제 오십 분이 그렇게 짜져서 한 학점이 되잖아요. 온라인 강의에서는 이제 제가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기 때문에 그런 토론이라든지 선생님들 준비하는 시간 이걸 따로 마련하기 어려워서 한 차시를 이십오 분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도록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도 온라인 수업으로 이렇게 이클래스 탑재하는 수업은 한 차시당 이십오 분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별도의 보강을 진행하지는 않을 거고요. 지금 올려드린 이 영상 어, 화요일까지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삼월 팔일 화요일까지 봐주시면 되고, 그 이후부터도 이제 어떻게 강의가 진행되는지 좀 변경되는 내용이 있으면 제가 이클래스 통해서 선생님들과 소통을 하고 아니면 전체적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는 이런 방식으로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학기도 건강하고 좀 안전하고 재미있는 그런 강의가 될 수 있도록 여러 선생님들 제가 어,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주 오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